자, 워크북의 칠십사 쪽과 칠십오 쪽의 어려운 문제만 선생님이랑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칠십사 쪽에는 사 번, 오 번만 한번 보도록 합시다. 다음 수직선 위의 A에서 왼쪽으로부터 오만큼 떨어져 있는 B좌표를 기호로 나타내라면은 왼쪽으로 오만큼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여기잖아요. 바로 B좌표가 뭐가 되겠어요? 예, 이렇게 나타내면 될 것 같네요. 그죠? 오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직선 위의 A점, B점에 대해서 사 에이 플러스 삼 비를 구하라면 A점은 잘 봤더니 마이너 일과 몇 칸이야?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중에 세 개이기 때문에 요거거든요. 얘를 가분수로 나타내면 마이너 사분의 칠 되겠다. 그죠? B좌표는 일과 하나, 둘, 세 개 중에 두 칸이니까 삼분의 이잖아요. 그럼 얘 가분수 나타내면 삼분의 오가 되겠네. 그러면은 사 에이 플러스 삼 비잖아요. 사 에이 마이너스 사분의 칠 곱하기 더하기 삼 곱하기 삼분의 오가 되겠다. 그래요? 자, 얘 약분하면 마이너스 칠이고요. 얘 약분하면 플러스 오 되죠. 부호가 다른 덧셈이라 정답은 뭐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쵸? 자, 옆에 쪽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좌표 평면에 나타낼 때 일 번을 보세요. 일 번에 다른 거는 X좌표, Y좌표예요. 선생님 이 번만 설명할게요. 자, 일 번에 이 번을 보면 A좌표잖아요. X는 삼이고 Y는 삼이니까 삼, 삼 되죠. 자, B 볼까요? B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 일, 이가 되겠네. C좌표는 어떻게 될까? X는 마이너 삼이고 Y가 마이너 이니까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D좌표는 Y축에 있죠. Y축에 있으면 X가 영이고 X축에 있으면 Y좌표가 영이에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 영, 마이너 삼이 되겠네. 맞죠? 자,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번도 뭐 마찬가지일 것 같고 선생님도 어, 이 번에 일 번 마이너 일, 영만 찍어볼게요. 바로 여기가 P좌표가 되겠네요. 그쵸? 자, Q좌표는 이, 오 점이라서 여기다 Q 쓰면 될 것 같고요. 마이너 삼, 일이죠. 마이너 삼, 일 점이니까 여기다가 R 쓰면 될 것 같고 마이너 사, 마이너 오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X는 마이너 사고 Y는 마이너 오기 때문에 여기가 돼서 S좌표 써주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어려운 거 없어요. 삼 번에는 지금 원점의 좌표니까 원점은 영, 영만 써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X축 위에 있잖아. X축 위에 있다는 거 Y좌표가 영이기 때문에 C좌표는 오분의 사, 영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갑시다. 사 번 볼게요. 두 순서쌍이 서로 같대요. 그러면은 얘는 얘랑 같고 얘는 얘랑 같아야 되지 않아요? 오 에이는 십이죠. 그러면 양변에 오로 나눠요. 그러면 A는 어떻게 될까? 그렇죠. 이가 되겠죠? 그리고 삼 비 플러스 오가 이잖아요. 삼 비는 이 마이너스 오가 돼서 삼 비는 마이너스 삼이죠. 양변에 삼으로 나눴더니 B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B, A잖아. 그럼 뭐가 되겠어?
마이너 일, 이가 되겠네. 정답은 일 번 되겠다. 그쵸? 자, 이번에 넘어갈게요. 오 번 보겠습니다. 점 A 플러스 이, 삼 비 마이너 일이 X축 위에 있어. 그러면 Y좌표가 영이기 때문에 얘가 영이에요. 삼 비 빼기 일이 영이죠. 삼 비는 일이잖아. B는 뭐가 되겠니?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쵸? 자, 이 좌표는 Y축 위에 있다는 것은 X좌표가 영이에요. 사 에이 플러스 이가 영이라서 사 에이는 마이너 이가 되고 양변에 사로 나누니까 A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마이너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마이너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이죠. 자, 얘는 통분하면 마이너 육분의 삼 더하기 플러스 육분의 이잖아. 자, 부호가 다른 덧셈이지. 마이너 얼마 될까요? 육분의 일이 되겠네요. 정답은 마이너 육분의 일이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육 번에는 A좌표 이, 삼 점 찍어줘요. 이, 삼 점 A 잡 찍었죠. B는 마이너 삼, 사니까 요 점에 찍어줘요. 그리고 C는 마이너 삼, 마이너 이거든요. 이렇단 말이야. 자, 요 삼각형인데 여기서부터 이까지. 자, 비씨의 길이가 얼마냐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칸이에요. 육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요게 높이가 되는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이에요. 그럼 높이가 다섯 칸이야. 그럼 얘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니까 이분의 일이잖아. 약분하죠? 그래서 십오가 되겠네요. 물론 이건 제곱 센티미터 이런 거 쓰는 거 아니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네요.